자, 버그가 생겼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저장을 하고 뒤로 갔을 때 자동으로 바뀌어야 되는데 안 바뀌었었거든요. 근데 그건 제가 이걸 넣어서 그런 겁니다. 그러니까 이거를 추가를 안 하니까 어떻게 되냐. 자, 해볼게요. 여기서 뭔가 바꿨어요. 여기서 일일일 이이이 컨트롤 S 저장하고 뒤로 갔으면 바뀌어야 되는데 에프오 키를 눌러야 바뀝니다. 근데 그거는 그냥 이거 해주시면 돼요. 요 값이 바뀌었을 때 예, 포스트를 갱신하겠다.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 저장하고 뒤로 가기 하면은 바로바로 바뀝니다. 됐어요.